자, 솔라코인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최대 매도 타점 바로 알려드립니다. 솔라 같은 경우에는 며칠 전 업비트 거래유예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개미들 물량 덤핑이 한꺼번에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급격한 시세 하락을 보여주면서 한 차례의 급등이 나왔는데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것과 같이 현재 급격한 하락이 동반되고 있습니다. 제 말 듣고 버티고 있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세력들은 절대 손해보지 않기 때문에 이제 상폐 전에 한번 딱 크게 올려서 먹고 나올 겁니다. 그 기간 내로 세력들은 이전 하락분들을 싹 다 말아 올린 후에 모든 물량을 던져버리고 나올 거고요. 그 시점까지는 며칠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꼭 기회 나왔을 때 반드시 수익 전환하시고 탈출을 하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내 돈 절대 복구 못하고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솔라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던 상황인데요. 이 정도가 끝이 아니라 적어도 최고점은 넘기고 뺀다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불과 일주일도 없습니다. 저는 이 세력 일정과 목표가가 있기 때문에 이 정보들을 현재 영상 보신 분들한테만 빠르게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정보들 받으시는 방법, 저는 말 길게 하는 성격은 아니라 핵심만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 화면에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010-8036-5646 여기로 문자 최고 이렇게만 보내시면 됩니다. 뭐 길게 보내실 것도 없고요. 우리 같이 최고점에서 나올 수 있게 최고로 높은 곳에서 팔고 나오자는 뜻으로 최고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는 거 3초도 안 걸리고요. 지금 내 운명이 걸린 문제인데 3초 정도 투자는 할 수 있겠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세력들이 일주일 내로 어디까지 가격 올리고 나갈 건지 그 중요한 자리 간결하게 문자로 알려드릴 겁니다. 답장은 바로바로 받으실 수 있으니 확인만 잘해주면 되시고요. 세력들과 같이 수익 전환하셔서 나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비트코인 세력들이 폭등 만들어낼 다음 코인의 정체입니다. 코인 하는 사람 99%가 모르는 이 코인의 정체, 여기까지 영상 보시는 분한테만 공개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빗썸이나 업비트나 국내 거래소임에도 불구하고 하루에 수십 퍼센트씩 폭등을 하고 있는 종목이 보입니다. 이것들이 다 지금 세력들이 작업을 치는 것들인데 지금 같은 시장이 진짜 코인 부자들이 탄생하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정부에서는 코인 관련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은 아닌데요. 일반인들 모르게, 그러니까 유입을 없애고 시세 조작을 해서 가격을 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외 거래소에는 하루에 몇백 퍼센트씩 오르는 것들이 존재한다는 사실 아는 분들 많이 없지 않나요? 그래도 저는 일단 업비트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이 코인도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간 기준으로는 가격이 크게 오르진 않았는데요. 내부 정보에 따르면 아직까지도 세력들이 아끼고 있는 코인이라 합니다. 이걸 이제 현재가 대비 수십 배는 더 폭등시킨다 하는데 아직도 일반 사람들은 이 중요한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한테만 이 폭등 코인의 정체를 공개할 겁니다. 그래서 이 코인 이름을 지금 바로 말씀드리면 세력들의 계획이 바로 변경될 거기 때문에 문자 보낸 분들한테만 이 폭등 코인의 이름 그리고 최고점 매도가 세력들이 언제 고점에 매도하고 나가는지 이 모든 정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0436-5646 여기로 문자로 폭등이라고만 보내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만 제가 답장으로 폭등 코인의 이름과 최고점 매도가 바로 전송해드릴 겁니다. 현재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 코인 정보 바로 받아가셔서 지금 시장에서 빠르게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